아, 춥다. 일찍 왔어요.
꿀밤 쏘는 거예요?
네?
지각이잖아요. 꿀밤 때린다는데요, 연재가?
영상에 그런 말 하면 어떡해?
해야죠.
예진님은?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요. 예진님도 꿀밤 맞아야 돼요. 지각이잖아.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진님 늦게 오셔가지고.
아, 진짜요?
어, 뭐야?
민수 방금 왔잖아요.
우리 둘이 늦어서 딱밤 때리네.
아, 어떡해.
예진님 꿀밤. 예진님 꿀밤.
안 돼.
그 무슨 종이 가방 위에
없었는데?
종이 가방 위에?
턱 올려져 있었는데.
아, 진짜?
민우 씨 그걸 안 보고 오셔가지고.
아, 그러게 말이야.
이 추운 날에.
연진 씨 춥게 그렇게
추운 날에 연재를 보내고 말이야.
꿀밤 얘기부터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연진님 꿀밤
몇
아, 그래?
때린다고 긴장해야 된다고.
뒤에도 있어요.
어머!
와.
와, 우와.
어, 깜짝이야.
우와.
아, 이건 근데 좀 색감이 뿌옇다.
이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민우 씨.
저거 약간 빈티지 스타일.
뭐예요?
그걸 뭐라고 하죠, 민우 씨?
뭐?
그 유튜브에 앞에 나오는 컷.
네.
민우 씨 가운데 껴요.
아, 썸네일?
응.
아, 잠깐.
아, 썸네일.
한번 해볼게.
한 5초 있어야 돼요.
네, 주인공 민우 씨인데 너무 저희 셋이
하나, 하나, 둘, 셋.
이쪽에도 한번 합시다, 여기.
컷. 여기? 여긴 우리가 다 나와요?
된 거 아니에요?
컷.
오케이.
<laughs> 누가 찍어주는 거 아닌데 이렇게 오래.
자, 우리 오늘은 일단 점장님이 사다 주신 대전에서 사오신 챔프 스페이스 하우스 블렌드, 또 점장님이 사오신 오리가미 필터. 오늘의 월요 스터디는 필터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네.
좋아요.
Gon' celebrate, it's your birthday. Fuck them other bitches, cause you know they love to hate. Tell me that you down, I don't see you around.
너무
It's okay to tell me lies, cause I know the love fake. Say she want a low key nigga with a couple figures. She don't like emotion, don't know how to deal with it.
여기도
Roller coaster through emotions when them drugs hit.
괜찮아. 네.
레시피랑 pour를 최대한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동일하게.
지금 브리스타 15% 요번 달까지만 할인해요.
이거 왜 안 돼, 조절?
뭐야? 진짜요?
네.
이번 달까지? 아, 나 이번 달 돈 없는데.
네. 아, 어제 갑자기 꽂혀가지고 그거 장비 보다가 브리스타 들어갔는데 할인하던데요? 연진님의 레시피로 갈 거예요.
네. 더 깨끗하니까 이상하다.
그니까요. 아, 청소했구나.
너무 삐뚤 거 아니에요? 유튜브인데? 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요?
어. <laughs> 여기 끝에 있어.
응.
그래서 <laughs> 끝에 있어.
아, 분쇄도 확인도 안 하고 가라 무슨. 아니, 분쇄도 확인하고 가라야지.
아,
자, 7로 해보자.
네.
저희가 있었던 커피 노트.
향이
내리면서 레시피 설명 한번 해줘.
가요?
근데 저거 맞아요? 저렇게 얼굴만 나온 동동?
와, 씨.
얼굴이 동동 떠다니는데?
씨. 사실 말 안 돼.
아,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먹어봅시다.
아, 아니 그 레시피를 다 얘기해요? 그 내린 그거? 2분 16초에 끝났어요. <laughs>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네.
먹으면서 얘기할게요.
오늘의 첫 커피.
아,
아, 끝맛이 좀 쓰다.
좀 좋은 부분 한두 가지랑 아쉬운 부분 한두 가지.
여기 써있는 향을 좀 더 뽑아낼 수 있지 않았을까?
저도 처음 뭐가 딱 오면 좋겠는데 그게 좀 부족하다?
조금 더 맛있을 수 있는. 일단 좋은 부분은 질감이랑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오케이.
다음 차례.
일단은 아니 똑같은 레시피로.
아, 오케이.
자, 유아님은 빵을 사러 가십니다.
아, 약간 브이로그 같은데요? 그것도 영향이 끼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처음 내린
아, 뭘 봐요?
뭐 지금 카메라한테 욕하는데?
<laughs> 저는 향미를 뽑아내고 싶어서 초반에 많이 했는데 안 나왔다니 아쉽네요.
어떻게 내렸어요? 네. 네. 네?
많이 했다고요.
총 비율이 어떻게 되죠?
1대 15예요.
1대 15. 좀 내려가는 속도나 이런 게 어땠어요?
얘가 느려요.
오.
좀 너무 왕 물이 빠져버리고
음,
아, 맛 차이가 있다.
저는 첫 번째 게 더 단맛이
차이 있다. 아, 지금 빵 먹었어.
얘는
아, 씨.
쓴맛 좀 적은 것 같아요. 첫 번째
네.
아, 빵 먹었어. 빵을 못 참고 먹어버렸네.
못 참고 먹어버렸네.
빵을 못 참고 먹어버렸지.
뭐예요?
빵을 못 참고 먹었는데 지금 맛 비교해야 되는데 지금.
아, 못 참고 먹어버렸네.
아니, 자르다가 이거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넣어버렸어요, 그냥.
부드럽기는 이게 더 부드러워요.
근데 향미는 이게 아주 조금 더 나지 않아요?
음, 음, 음,
뒤에 질감 저는 살짝 드라이. 약간 물 먹고 싶은 게 살짝 있어 뒤에 혀에.
맞아요. 그러네.
그러면은 뭔가 분쇄도를 조금 풀어보거나 아니면 물 온도를 살짝 낮춰봐도 괜찮을 것 같아. 만약 여기서 수정을 한다고 하면 지금 차이가 있네.
음,
한번 만져봤거든요, 계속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조금 더 얇아 일단 윤곽이.
음,
그래서 추출 시간에 영향을 주고 추출 시간에 따른 맛의 변화가 있다. 레시피 설명 한번 해주시죠.
저는 여기서 추천하는 레시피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다르다.
2분 30초에 마무리가 됐나요 혹시?
2분 25초.
오케이, 5초.
거의 비슷하게 됐어요.
거의 비슷해. 분쇄도는 그대로.
네.
오케이.
뭘
다르죠 일단?
어.
또 다른 커피가 나왔어요.
네.
<laughs>
어.
진짜 다르다.
만약에 우리가 브루잉 매장을 했다. 그럼 우리 원두 하나만 해서 <laughs> 네 개 다른 커피를 팔면 돼.
이름 따로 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다르지?
얘는 뭐 쓴 거예요?
이거 머리가.
살구? 그 느낌이 더 잘. 헷갈류 쪽에 과일이 조금 더 나왔고, 근데 이게 식으면은 살짝 날카로워져 이제.
이렇게 왜 하라고 써놨는지 알 것 같은 게 과일향과 산뜻한 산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커피라고 써있거든요.
네. 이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뽑아라.
아. <laughs> 네.
근데 이런 산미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아까 뭐 연재 씨가 한 것처럼 조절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조절해서. 한 명씩 의견을 내봅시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온도 유지를 더 잘 한다고 생각해서 마지막 후어까지 끌고 가서 수율이 잘 되지 않았나.
아, 온도가 일정적으로 유지가 최대한 돼서 됐다. 오, 오케이. V 빼요? <laughs> 아니 무슨.
유한님 먼저.
알겠어.
아, 저 카메라 울렁증 있어서.
먼저.
저요?
예진님은 살짝 온도에 조금 집중이 되어 있고, 온도보다는
저는 온도보다는 그냥 이 성분을 끌어내는 그거. 근데 그게 약간 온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온도.
네.
저는 커피가 계속 이렇게 돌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서 성분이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
<laughs> 귀여워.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돈다고?
그거를 다섯 번이나 했으니까.
오케이.
네.
어디 빵이죠 이거?
이거는요, 메종드르방.
네.
있을 것 같아.
맛있어.
부장님이 오면은 한 명이랑 갖고 가고.
지금 어떻게 내려주실 거예요?
좀 짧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짧게 가져간다.
2분 10초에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엄청 가깝고 천천히.
어?
맛있죠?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잘한다.
그리고 이 떨어지는 것도 다르. 저를 그냥 보지 마요.
떨어지는 게 다르구나.
다르잖아요. 이거 빗방울처럼 와랑와랑 떨어지는.
예시 오늘 그러다 연재 씨한테 맞을 것 같, 때릴 것 같은데.
종이컵이나 꺼내요.
말은 좀 잘 들어요?
뭘 의도하고 근데?
저는 요즘 계속 내리면은 드라이하는 게 너무 심해서, 근데 생각해봤을 때 거의 2분 40초까지 막 내렸거든요. 빨리 끊어서 좀 그거를 없애보고자 1분 55초에 다 내려가가지고.
짠 한번 합시다.
짠.
단맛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분쇄도를 줄여서 추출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우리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가끔 끊어서 할 때 있잖아요.
네.
그때랑 비슷한 뉘앙스예요. 뭐냐면 부정적인 건 가려져.
아.
조금 튀는 맛이죠.
음,
뭔가 긴급 처방으로는 할 수 있는데 이게 진짜 좋은 추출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수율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다. 자, 이제 출근하러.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기분이 어때요?
<laughs>
멋있잖아요.
안 쉬죠?
뭐 할 건데요, 오늘?
오늘 영상 편집.
오, 언제 업로드가 되죠?
한 달 걸릴 수도 있고 두 달. 출근. 네? 유튜브. 네. 아, 팟 그거구나.
Got a heart, but she don't got no love. So tell me what you want. Can I make it right?
이쪽에다가.
Pull up late night, girl, I'm about to slide. Can I come inside?
온도 유지를 더 잘.
Turn off all the lights. Tell me go slow, cause you know that pussy tight.
왜요?
So tell me what you want, girl, what you tryna do?
위에서 이렇게 뽑아라.
Now you tell the lies, you don't wanna hear the truth. Bought a Tiffany, cause her favorite color blue. She be missing me, I take her shopping, no boo. I gave her ice, cause you know my shorty cold. Turn off all the lights, she like it when my diamonds glow. She knows she can get anything she want, yeah. So tell me what you want. Is it Dior or is it Prada? Tell me, is it Gucci, Louis, Dolce Gabbana? Take you out to London just to see more designer. Yeah. Gon' celebrate, it's your birthday.